스마트폰에 관심 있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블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 일 샤오미가 홍미노트 십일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작년에 한국에도 홍미노트 십 시리즈가 정발된 만큼 홍미노트 십일 기다리시는 분들 꽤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능 그저 그렇고 가격만 올랐습니다. 이러면 샤오미를 살 이유가 더더욱 없어졌어요. 자, 그럼 홍미노트 십일 시리즈 정보 빨리 한번 보러 가시죠. 먼저 홍미노트 십일 프로와 프로 파이브지부터 보겠습니다. 색상은 네 가지 색상으로 발매되고요. 뒷면은 글래스, 지문 인식은 사이드 버튼으로 합니다. 카메라는 역시 백팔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를 포함한 쿼드 카메라인데 이 메인 카메라 삼성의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다만 역시 근본 없게도 오아이에스 기능이 없어요. 따라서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찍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동급이라고 생각하는 갤럭시 에이 칠십이로 찍은 사진과 비교를 했는데요. 에이 칠십이는 오아이에스 기능이 있습니다. 역시 야간 사진 문제 없다고는 하지만 글쎄요, 과연 저렇게 깔끔하게 나올 수 있을까요? 그 외에도 팔 메가 울트라 와이드, 이 메가 매크로, 이 메가 depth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동영상 촬영이 가장 이해가 안 가는데요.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밖에 촬영할 수 없습니다. 포케이 촬영 되지 않습니다. 홍미노트 십은 포케이 촬영이 됐는데 말이죠. 참고로 전면은 십육 메가픽셀, 동영상 촬영은 역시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 촬영 가능합니다. 다음 디스플레이는 십일 프로와 파이브지 모두 육 점 육칠 인치 punch-hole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는데요. 최대 밝기는 천이백 니트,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삼백육십 헤르츠 터치 샘플링, 전면은 고릴라 글래스 파이브로 되어 있습니다. 에이피는 홍미노트 십일 프로 파이브지가 스냅드래곤 육구오를 탑재했는데요. 플래그십에 거의 근접하는 에이피라고 하네요. 그리고 홍미노트 십일 프로는 미디어텍 헬리오 지 구십육을 탑재했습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블루투스 오 점 이를 지원하는 에이피예요. 프로, 프로 파이브지 모두 램은 육 기가와 팔 기가, 스토리지는 육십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에스디카드 일 테라까지 지원합니다. 샤오미답게 충전 속도는 육십칠 와트로 상당히 빠르고요. 배터리는 오천 밀리암페어, 십오 분 만에 오십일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고 백 퍼센트 충전까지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육십칠 와트 충전기 당연히 같이 주고요. 그 외에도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 삼 점 오 파 이어폰 잭 있고 아이피 오십삼 등급의 방수 방진, 유에스비-C 이 점 영, 스마트폰 무게는 이백이 그램, 마지막으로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일레븐을 베이스로 한 미유아이 십삼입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홍미노트 십일 프로 파이브지 램 육 기가 육십사 기가 모델이 삼백이십구 달러, 램 팔 기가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삼백칠십구 달러입니다. 한화로 가장 저렴한 모델이 사십만 원 정도, 가장 비싼 모델은 사십육만 원 정도네요. 홍미노트 십일 프로 램 육 기가 육십사 기가 모델은 이백구십구 달러, 램 팔 기가 백이십팔 기가 모델은 삼백사십구 달러, 한화로 가장 저렴한 게 삼십육만 원 정도, 가장 비싼 게 사십이만 원 정도입니다. 아마 작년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는 파이브지 모델이 아니라 엘티이 모델만 발매할 것 같은데 홍미노트 십 프로 램 육 기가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삼십이만 원 정도에 발매가 되었어요. 그렇다면 홍미노트 십일 프로는 최소한 삼십만 원 중반으로 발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홍미노트 십 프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홍미노트 일레븐과 일레븐 에스입니다. 둘 다 역시 색상 네 가지로 똑같고요. 카메라 사양이 좀 다른데요. 일레븐 에스는 프로와 마찬가지로 백팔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를 포함한 쿼드 카메라입니다. 나머지는 팔 메가 초광각, 이 메가 매크로, 이 메가 depth. 일레븐은 오십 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팔 메가 초광각, 이 메가 매크로, 이 메가 depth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둘 다 오아이에스 없고요. 동영상 촬영 FHD 삼십 프레임까지 가능합니다. 전면은 일레븐 에스가 십육 메가픽셀, 일레븐은 십삼 메가픽셀, 동영상 역시 FHD 삼십 프레임까지 촬영 가능하고요. 둘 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사삼 인치 FHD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구십 헤르츠 주사율, 백팔십 헤르츠 터치 샘플링, 최대 밝기는 천 니트, 고릴라 글래스 쓰리로 되어 있습니다. 에이피는 이 홍미노트 일레븐 에스가 프로와 같은 미디어텍 헬리오 지 구십육, 홍미노트 일레븐은 스냅드래곤 육팔공을 탑재했습니다. 배터리는 오천 밀리암페어 삼십삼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 백 퍼센트까지 오십팔 분이 걸립니다. 홍미노트 일레븐은 램 사 기가와 육 기가, 일레븐 에스는 램 육 기가와 팔 기가, 스토리지는 모두 육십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입니다. 에스디카드 역시 일 테라까지 지원합니다. 그 외에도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 삼 점 오파 이어폰 잭이 있고 아이피 오십삼 등급 방수방진, 사이드 버튼으로 지문인식, 유에스비-C 이 점 영, 무게는 백칠십구 그램, 마지막으로 오에스, 안드로이드 일레븐을 베이스로 한 미유아이 십삼입니다. 중요한 가격, 홍미노트 일레븐 에스 램 육 기가 육십사 기가 모델이 이백사십구 달러, 램 팔 기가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이백구십구 달러. 하나로 가장 저렴한 모델이 삼십만 원 정도, 가장 비싼 모델이 삼십육만 원 정도. 홍미노트 일레븐 램 사 기가 육십사 기가 모델은 백칠십구 달러, 램 육 기가 백이십팔 기가 모델이 이백이십구 달러. 한화로 가장 저렴한 게 이십이만 원 정도, 가장 비싼 게 이십팔만 원 정도 합니다. 역시 우리나라 정발한다면 홍미노트 일레븐 램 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모델일 텐데 그게 백구십구 달러예요. 그러면 한 이십사만 원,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작년에 홍미노트 텐이 이십이만 원 정도에 발매가 됐으니까 홍미노트 일레븐은 아마 이십만 원 중후반에 발매되지 않을까 뭐 추측해 봅니다. 뭐 여기까지 홍미노트 일레븐 시리즈 정보였고요. 가격이 인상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렴한 가격임은 분명합니다. 다만 성능이 엄청 좋아진 것도 아닌데 가격이 올랐으니까 납득이 안 간다 이거죠. 자, 우리나라도 갤럭시 A 시리즈가 뭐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고 외국 같은 경우는 뭐 샤오미가 아니어도 대체제가 많기 때문에 이번 홍미노트 일레븐 상당히 실망스럽습니다. 얼마 전에 모토로라 엣지 에스 삼십이라는 스마트폰이 스냅드래곤 팔팔팔 플러스를 탑재했는데 삼백 달러 초반에 발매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굳이 샤오미 뭐 홍미노트를 살 이유는 더더욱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말한 김에 모토로라로 돌아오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